오늘 어땠어? 어우.
진짜 진짜 고수는 그냥 고수님이 아니신 것 같아요. 아, 제가 진짜 너무 <laughs> 저 먹는 고수가 아니라 <laughs> 아니 너무 즐거워가지고 지금 우리 질풍노도의 시기 사춘기들 같아.
<laughs>
별것도 아닌 거예요 막 웃고 진짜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제가 정말 항상 그 걱정하고 있었던 부분들을 정말 명쾌하게 정말 해결해 주셔가지고.
맞아. 아, 우리 미리는 뭐 두말할 것도 없잖아, 사실은.
아, 두말할 거 많아요.
워낙 기본기 충실하고. 그리고 우리 루아는 사실은 이런 트로트하고는 조금 거리감이 있잖아.
그쵸, 뮤지컬
맞아요. 맞아요.
응.
배우였으니까.
근데 생각보다 훨 잘해.
맞아.
목소리 색깔이 잘 맞아.
아, 오늘 또 엄청 배워가니까 또 더 늘겠죠.
응. 아니야.
어.
너 그냥 전향해.
<laughs> 그럴까 봐요.
트로트로 전향해. 야, 그나저나 배고프지 않냐?
그러면은 저희 뭐냐 제가 굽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요.
그래요. 아우. 뽑아라.
구워라 구워라
좋아. 아우, 좋아.
잘한다.
돼지고기 구워라 소세지도 그냥 굽고.
어깨 발이 좋아, 좋아, 좋아. 그거 내 거야.
그러니까 응.
이게 지금 숯불이잖아. 숯불에다 쌈장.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니나 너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 너 얼씨구 좋다 은하 찾아서 날아간다.
어?
살다 보니까 내 맘대로 안 되는 것도 너무 많고 또 뜻하지 않게 어려운 일들도 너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힘든 일이 있어도 좌절하지 말고 아, 이 다음에 더 이것만큼 내가 힘든 만큼 더 큰 기쁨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트로트뿐이 아니라 인생으로서도 완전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자,
인생으로서도 고수님이세요.
그럼 우리 미리가 건배 한번 이렇게 위하여.
서로를 위하여.
그래, 좋다.
예.
그것만큼 좋아하는 단어 없어요.
서로를 위하여.
예, 예. 우리 서로를 위하여. 예.
자,
사랑하는 만큼 마십시다.
자, 그럼 위하여 한번 하는 거야.
<laughs> 네.
자, 하나, 둘, 셋. 위하여!
위하여!